JTBC는 뭐 30% 이내로 돼 있고, 뭐 채널 A는 그것도 좀 상당히 낮춰놨는데, C 채널이 좀 상당히 높아요.
네,
그러니까 그것들이 지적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숫자로 뭐 편성에 대해서 우리가 강제하기는 어렵고 좀 자율적으로 그 균형은 맞추도록 했으면 좋겠다, 이런 권고사항입니다.
그 권고를 그러면은 공통이에요? 아니면 TV조선에만?
TV조선, 그러니까 항목이 공통으로 돼 있던 거를 TV 저쪽에 그 항목을
어딘지 몰라서.
우리가 전례 또는 우리 기준에 있어서 하나도 그 위반되면 나중에 무슨 문제가 있을 거 뻔히 알기 때문에 다 맞춰가지고 다 해결될 부분이 있고, 아까 제가 그 평가를 그 개개인의 그 문제도 여러분 그 나오면 되게 누가 했는지 다 알게 돼 있습니다. 그거는 오히려 좀 나중에 발표 다 백서로 다 할 거예요. 공개해야 된다는 건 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떳떳하다. 뭐 이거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가 없는 것이고, 늘 그쪽에서는 기준을 뭐 좀 없애는 방향으로 뭐 기준을 만들어라 하는 거는 좀 무리한 거 아니에요?
오늘 양현하고 위원장님이 중간에 나가셨는데 좀 아쉬움이 남으실 것 같은데.
아니, 뭐 다 이해 됐죠.